겨울, 겨울이 이제 좀 있으면 동생 온다. 동생. 동생. <laughs> 박사님, 대표님이 진짜 오랜만에 내려오신데 기분 어떠십니까?
어, 아니 그러니까 가장 기대되는 게 어, 겨울이와 도찌와의 기싸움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 만나는데 우리 겨울이가 도찌한테 절대로 지면 안 됩니다. 겨울아, 그지?
겨울아, 동생 오는데 기분 좋아? 좋아?
너 꼬리 내리고 도망가면 안 돼.
<laughs>
어? 알았지? 너가 형이니까.
형한테 물려서 예민하니까 알았지?
행복을 나르는 티웨이 항공에서 탑승 마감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오케이, 좀 있으면 아빠 만나니까 우리 잘 가보자.
제주 항공기의 탑승이 곧 마감될 예정입니다.
알았지? 비행기 안에서 오줌 싸지 말고.
티웨이 항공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지금 석기 사 번, 사 번 탑승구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겨울이는 일 년 넘어서 첫 비행기를 탔는데 도찌는 아직 애기라 엄마하고 떨어지는 게 너무 힘든가 봐. <laughs> 잠깐만, 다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이 녀석이 역시 겨울이보다 얌전하지가 않다. 감당하기가 힘드네. 많이 먹어가지고 힘만 세가지고. 괜찮아. 너가 지금 이러면 여기서. 우와.
겨울이하고 도찌가 세 번째 만났는데 어떤 모습인지 기대가 됩니다.
어, 어. 잠깐만.
안녕.
잘 지냈어? 엄마, 어, 엄마가 스트레스 받아서 비행기야.
자자, 도찌 너도 잘 있었지? 자자, 여기 내려놔봐 이제.
아니,
겨울아, 형이니까 꽉 기선을 제압해야 돼.
아니 지금 어, 겨울이는 두 살이 넘었고 지금 도찌는 오 개월 반인데 지금 첫 비행 해가지고 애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또 무슨 기선제야.
아니, 이렇게 인사를 하자고.
겨울이 꼬리 한번 보여주십시오.
야, 얘 꼬리 왜 이러냐?
아이고야, 꼬리 내려가 버렸다.
야, 너 왜 꼬리 왜 내려가, 이 바보야.
아이고, 겨울아 동생인데.
동생인데. 자, 인사해. 인사해봐. 오, 얘 봐, 얘.
어우, 도찌. 와.
오, 얘 봐.
아이고.
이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시끄러워서 안 되겠다.
자, 겨울이 패배.
가야겠다. 가자, 가자. 어?
밖에 밖에 밖에.
<laughs>
도찌야, 여기가 너 제주 집이다?
도찌 오늘 처음 왔는데, 어?
처음 왔는데 도찌 놀랐지?
웰컴.
웰컴 우리 도찌. 우와, 우리 도찌 제주 아빠 집에 처음 왔지?
아, 이 서울 촌놈이 출세했네.
어, 어, 서울 촌놈이.
제주도도 오고. 어, 자, 환영합니다.
겨울아, 겨울아.
자, 먼저 들어가 있어.
먼저 들어가?
아니, 마당에서, 자, 마당에
마당에? 어, 근데 도찌가 약간 겁먹었어 지금.
뭘 겁먹어 이놈.
어, 약간 겁먹은 것 같아 이 녀석. 오늘 처음 비행기 타고 어, 애가 어, 불안해해.
어, 애가 좀 약간 불안해한다. 얘 저 가봐, 가봐, 가봐. 일로, 일로 와.
도찌야, 불안해하지 마. 애가 처음 비행기 타서 우와.
야, 자, 도찌야, 얼마나 좋냐?
도찌야.
야, 그 아파트에 갇혀 있다가 임마 일로 오니까 천국이지?
어, 그것이 새로운 예쁜 의자도 마, 다시 샀네.
그럼, 그럼.
너무 이쁘다. 너무, 너무 귀엽다.
자,
어, 아니, 아니, 아니. 자, 이제, 자, 도찌야, 놀라지 마.
아니 풀어줘야지.
불 풀어줬어. 어머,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이고, 우리 도찌 꼬리가 꼬리가 내려갔네.
어, 도찌 놀랐다.
겨울아 안 돼. 어, 일단 밟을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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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야, 겨울아. 어, 어.
아니야, 도, 도찌가 이 녀석이 좀 떤다.
그래, 너 왜 그래? 저 아주 나쁜 놈이네.
네. <laughs> 확실히 홈그라운드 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미안해. 괜찮아. 이제 괜찮아.
도, 도찌, 도찌 오늘 도찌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았다.
어, 도찌야, 괜찮아. 어, 비행기 타.
도찌 괜
야, 얘, 얘 완전 딴판이네.
<laughs> 네.
어, 서울하고, 서울에 왔을 때는 어머나, 어머나.
서울, 서울하고 완전. 어,
야, 역시 자기 홈그라운드라고.
어.
어머나, 어머나.
자,
자, 도찌야, 너가 이제 금능해변 처음 가보는 거잖아.
어.
아, 아이고, 도찌야, 안 그래도 너 인물 모자란다고 아빠한테 혼나는데 오늘 빗질도 안 해가지고 어떡하냐.
자, 금능으로 갑니다. 어.
가자.
아니, 그러니까 잠깐만 한번 들어봐, 이렇게.
그래도, 어? 어?
누가 인물 비교 한번 해보자고. 뭐, 아니, 근데 아니, 아니, 그러니까 우열 비교보다 똑같은 투입 푸들, 토이 푸들인데 너무 달라, 애들이.
이거 왜, 요즘 외모 지상주의 하면, 어, 응.
얼굴 봐봐. 얘가 형이고 얘가 동생인데 생김새가 너무 다르지 않아?
네.
자, 상보 씨, 상보 씨는 한 번도 아직 평가를 안 했잖아요.
네. 네.
상보 씨는 겨울이, 아니, 상보 씨 참, 이미 도찌 인물이 겨울이 비교가 안 된다 했지.
<laughs>
내 다 들었어.
네.
아니, 근데 아이 뭐 인물로 비교가 둘 다 예쁜데 다르다 이 말이야.
아니야. 어.
또 너무 달라 둘이.
음.
왜 혹시 왜 방송 뒤에서 한 얘기하고 달라요?
<laughs>
도찌가 오천스럽고 못생겼다고 그랬잖아요.
얘가 더 노블하잖아.
네, 맞습니다.
얘는 좀 돌놈이야, 촌놈이야.
<laughs> 뭔가 느낌이 겨울이는 약간 왕족 같고요.
응, 응.
그리고 도찌는 그 왕족을 지키는 병사 같습니다. <laughs>
<laughs> 상보 씨,
아,
네.
아, 좋아.
그거 그렇지 않은데 얘가 얼마나 얘 공격을 하고 못 살게 구는데 무슨 얘기하는 거야?
그, 아, 어? 어?
어? 자, 안 되겠다, 이제 가자.
아니, 아니, 아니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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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사님의 나에 대한 사랑은 이미 식었어.
네. <laughs>
식어도 보통 식은 게 아니야.
어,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건가요?
온통 겨울이밖에 없어.
아. <laughs>
어.
아니, 겨울이 얼굴을 보면
아니, 내가 이 나이에 남편을 강아지한테 뺏길 줄은 나 정말 몰랐네.
네.
아.
야, 강아지 겨울이가 얼마나 사랑스러우니.
근데 나 겨울이한테 질투하지 않아요.
네. <laughs>
질투하지 않고 일단 편한데 이게 조금 뭐 섭섭함이 있네.
음, 섭섭하죠.
어, 왜냐하면 옛날에 나한테 보내던 따뜻한 눈빛은 거의 없어.
네. <laughs> 네.
그 모든 눈빛이 다 겨울이한테 가 있어.
아, 결혼 이십이 년 차까지는 홍 박사님의 그 하트가 다 나한테 와 있었거든.
네. 아.
그래서 내가 너무 부담된다고.
<laughs> 네.
막 그, 이게 또 없어지니까 사람이라는 게.
<laughs> 네, 맞습니다.
응? 그지?
그러니까 있을 때 잘해야지 나한테.
그리고 그 떠나간 마음은 돌아오기가 쉽지가 않아.
아싸. 아이.
네, 우와.
여기, 여기 수영 금지라고 돼 있으니까 키행시나 이런 데서 쓸데없이 수영한다고 또 뭐 해경에 구조되고 뭐 이런 거 하지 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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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겨울이가 진짜 나의 해피메이커야 요즘.
정말?
어. 집사람은 여에스더는 일, 겨울이 구, 겨울이 완승.
와.
그래요?
와, 겨울이는 쳐다보기만 해도 행복해. 아.
대표님, 방금 박사님께서 <laughs> 일 점 주셨는데 <laughs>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사실은 괜찮아.
네. 아, 괜찮으신가요?
내, 아, 내가 이 나이에 나이 든 남편이 나만 좋다 그러면 그 저기 중년 여성들이 제일 귀찮아하는 거야.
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혜씨, 애들 발 다칠 거예요. 어? 발 다칠 혜씨 도대체 안 돼요.
아, 이거.
도대체 안 돼.
야, 왜 얘 왜 안 와?
어, 안 돼. 억지로 하면 안 돼요.
야, 얘는 잘 오잖아.
아, 억지로 하면 안 돼요. 하도 다녀가지고.
자, 겨울 한번 보여주자.
아니, 겨울이는.
보여주자.
겨울이는 처음 잡는 거야?
어.
도찌야. 다른 데는
어, 만세!
와.
만세!
<laughs>
만세!
겨울이 만세. <laughs>
겨울이 만세!
와.
거기 처음이거든. 겨울이 얼마나 용감하게 들어가나 보자.
자,
우리 겨울이, 겨울이, 겨울이.
우리 겨울. 아이, 벌써 상권씨 기울었어.
네.
우리 겨울이라니.
<laughs>
아버, 꼴레 꼴로리. 꼴레 꼴로리.
아, 겨울이 어떡해.
어, 겨울아. 뭐 먼저 왔다고 푼데 얼레 꼴로리. 자, 도찌야. 자, 우리는 받으러 가자.
안 넘어지게 조심해.
자, 도찌야, 봐봐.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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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우와, 우와, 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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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치.
야, 용감한 우리 도찌. 아, 겨, 얘는 들어오는데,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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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들어오네.
와, 봐봐.
너무
야, 해골씨 봤죠?
어.
우리 도찌 봤죠?
우와.
야, 겨울아, 얘 겨울이
와.
겨울이.
무서워하는 것 봐. 야, 너 뭐야?
야, 우리 도찌 봤죠?
아이고, 겨울이 어디?
야, 너 왜 이렇게 무서워하는 거야? 겁쟁이네.
그치? 봐봐요.
야, 야, 얼굴을 찍어야지.
야.
상포 얼굴 봐봐.
네.
무서워하는 거 봐봐.
아이고, 우리
정면에서 안 오려고. 어? 야, 야, 도치 봐봐,
아, 우리 도찌 봐봐봐.
겨울아.
도치.
도찌 잘했어.
도치는 이렇게 용감한데.
도찌 아주 잘했어,
야.
야, 겨울이 일 패.
우리 도찌. 아이, 잘했어. 자, 자, 우리 도찌.
겨울이 일 패. 야, 안 온다, 안 온다. 이거 봐, 땡기는 봐, 땡긴다, 안 와.
자, 도찌. 봐, 도찌.
와.
얘, 얘 늠름하게 서 있잖아, 막 이렇게.
야, 도찌.
야.
와, 우리 도찌 착해.
얘 봐봐.
어?
상번 얘 봐봐.
와.
얘 이렇게 파도에도 얘 처음 오는데 겨울이
야, 어, 처음 오는데.
야.
도망간다.
아, 이거 뭡니까?
야, 이게 뭡니까?
야.
겨울이 계속 안 오네.
해골씨, 뭡니까?
어? 아, 이게 개도 이게 주인 닮아간다고 너를 만나더니 도찌가 사나워졌네.
뭐, 뭐라고요?
야, 개가 여기 이렇게 처음 보는 바다에 뛰어 들어가는 놈이 이상한 거야.
해글씨 똑같은 말을 해도 그게 사나운 게 아니라 용감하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응. 아, 진짜?
적극적이다, 활달하다.
아, 안 되겠다. 야, 왜 이러냐, 얘. 아, 나 진짜. 겨울, 겨울이 안, 저 도찌 안 할래. 야, 얘 진짜 나 다시 봤다.
와. 네.
도찌 다시 봤어.
도찌 다시 봤죠?
야.
자, 이제 바다.
근데 해글씨 나 궁금한 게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 얕은 해변 입구에서 이렇게 서서 찍는 이유가 뭐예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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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바다 물을 담그는 거지. 아니, 그리고, 아, 이 사람아 지금 해, 아, 비양도가 보이는구나.
응?
네네, 비양도를 담고 있습니다.
아, 그래.
네.
자,
해글 씨 이런 구박을 어떻게 견디고 있어요?
그 우리 덕담 한마디 하자, 에스더.
어.
그냥 어, 에스더TV 구독자분들에게
음.
우리 사랑하는 겨울이 학교 뭐 마스크 잠깐 벗, 벗어도 돼, 지금은.
음, 음, 음.
뭔가, 어,
그래요. 우리 비욘디 구독자 여러분, 에스더티비 구독자 여러분, 늘 저희 채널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정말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주제, 어, 쉽고 그리고 유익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재미있게. 음.
저희는요, 아직도 잘 살고 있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저희가 모든 무관심 때문에 정말 헤어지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 정말 잘 살고 있어요.
네.
물론 티격태격은 계속되지만 그래서 오늘 봤죠?
음.
우리 도찌가 얼마나 용감한지.
어, 도치.
엄마를 위해서는 바다에도 뛰어든다. 태어나서 처음 본 지금 오 개월 반짜리, 곧 육 개월 된 오 개월 반짜리가 엄마를 위해서는 바다에도 뛰어드는데
그러니까 요 봐봐, 젖어서 이렇게 부들부들 떨면서도 도치는 그런데 겨울이 이놈 실망이야.
떨고 있는데도 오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이것이 사랑, 사랑.
겨울이 실망이야.
어, 내가 아까 뭐 공정하다고 얘기했지만 세상은 공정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사랑을 줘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러네. 아, 음.
그치? 너 때문에 엄마 낯이 섰어.
어, 그러니까 아, 진짜.
도찌 너무 고마워. 우리 야, 해글씨 도찌 봤죠?
어, 도치 너무 대단하다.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어, 여러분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우리 도찌 아주 잘했어.
감사합니다. 안녕. 벌써 겨울 용담 나보자, 이 자식.
네.
자, 보자, 어떡하나. 야, 왜 바다 물을 임마?
겨울에 해수욕 했었잖아.
어, 얘 왜 이래?
활달하고 용감하다.
자, 얘 봐, 얘 봐, 얘 봐, 얘 봐. 얘, 얘, 얘.
으악, 으악.
어머머, 오!
오, 오! 야.
야,
어, 이 자식 날렵하네.
야, 네, 네.
이거가 비장의 무기야.
오.
바다 생활의 동반자. 여러분들도 하나 알아두면 이게 이제 물펌프야, 물펌프.
물펌프요?
어, 이게 물펌프야. 이래갖고 이걸 이렇게 북북북북 해서 이 안에 공기압을 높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잖아, 물이.
이 안에 물이 있어요? 어, 어. 예, 예. 오, 오.
신기하지?
어, 어, 좋네요.
어. 자.
근데 해글씨, 해글씨가 다 쓰면 나는.
어, 그러니까 너 해줄게, 너. 자, 자.
응?
팬티만, 응, 좋아요.
어?
나 머리를 너무 많이 묻히고 왔나 봐. 근데 혜걸 씨, 나는 내 신발 그렇다 치고 우리 도찌 발에 있는 모래를 좀, 우리 도찌 발.
어?
내, 내 여발? 여발?
됐다.
아니, 미안해요.
야, 왜 머리를 때리고 그래? 아니, 자, 자, 이제, 자, 이제 집어넣어.
때리는 게 아니라 넘어지려고 하니까.
됐다. 그 다음에 이제 더.
또 있죠.
응.
미안해요. 어깨를 잡아야 되는데. 이거요.
아, 우리 집사람 참, 발이 참 예뻐요, 진짜. 야, 물이 왜 안 나오지? 아이씨.
아니, 그게 아니라 해글 씨.
어, 됐다, 이제.
해글 씨, 내 생각에는 이런 걸 갖고 다닐 게 아니고요.
높, 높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거 차에 올려가지고, 네.
바로 여기 앞에 가면 공용으로 쓰는 그거 있잖아요.
응.
그걸 쓰면 되잖아요.
뭐가?
왜 성보 씨를 괴롭히고 이런 걸 들고 다녀요?
야, 이게 왜 갑자기 세지지?
지금 성준 씨랑 희라 씨가 지금.
아이고, 아이고.
희라 씨, 그것보다 우리 도찌발, 도찌발.
아니, 도치가 중요한 게 내 발이 지금 이 사람아. 개팔자보다 사람, 야, 지금 너 뭐 하는 거야?
희라 씨, 겨울이었으면 겨울이 먼저 해줬죠?
응? 가만히 있어봐. 도치야, 임마! 너의 운명을 감당해. 네가 빠졌으니, 임마. 왜 다리가 짧고 그래?
어, 가볍게 생각해야지.
인신공격이.
어.
됐다.
됐다.
겨울이도, 겨울이도 한 번만.
아, 겨울이는 별로 안
개신공격.
자, 아, 겨울이 너무 뽀송뽀송합니다.
묻었는데, 아니, 겨울이는
<laughs>
공격. 아, 겨울에 물이 안 들어갔잖아요.
묻히면 더 문제가 되고요.
자.
아이고, 겨울이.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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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울이, 겨울, 겨울. <laughs>